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이 마가코인, 마가 트럼프 코인입니다. 이 마가 트럼프 코인 같은 경우에 전 대통령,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런 기반으로 나온 그런 밈 코인이고요. 지금 최근에 있었던 큰 사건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사건과 지금 현재 이 airdrop 이벤트까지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시작하기에 앞서 현재 이 마가 트럼프 코인 관련해서 이 비공개 airdrop 코드가 현재 배포된 상태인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시는 화면에는 이렇게 모자이크가 된 상태로 보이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이러한 airdrop 코드 무료로 받아가시면, 받아가시려면 이 상단에 적혀있는 제 개인 번호로 마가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께 무료로 배포해드려서 이 airdrop으로 여러분들 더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고요. 이 airdrop 코드 받아가셔가지고 어디서 어떻게 입력하는지까지 제가 여러분들 상세하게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마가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모자이크 처리한 이유는요, 아직 받아보시지 않은 다른 유튜버 분들이 계속 무단으로 도용하셔가지고 사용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만 배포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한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airdrop 통해서 조금 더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으로 아까 말씀드린 사건, 현재 이 트럼프가 유세 중 이 총격 사건을 당하면서 이 총알이 오른쪽 귀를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이 총을 맞고도 주먹을 쥐고 일어나는 모습에서 이런 대선 당선을 보는 이런 여론들이 급부상한 모습 여러분들 기사로도 확인을 해보셨을 텐데요. 지금 현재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 이백칠십 명, 이 선거인단 이백칠십 명 확보 시에 이 대선에서 승리를 하게 되는데, 지금 현재 이 트럼프는 이백오십, 이백칠십 명 중 이백오십일 명 확보가 유력하고요. 지금 현재 여기서 열아홉 명만 더 모으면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 총격 사건이 일어난 이 펜실베니아 선거인단이 딱 열아홉 명으로 현재 이 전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이 지금 거의 확실시 되는 분위기로, 이에 따라서 지금 현재 이 비트코인의 시세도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반등하고 있던 모습과 지금 현재 이 트럼프 관련된 이런 밈코인들까지 전부 떡상하고 있는, 떡상하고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 이 암호화폐를 지지한다라는 선언을 하면서 이 상당히 암호화폐 쪽 시장은 이 트럼프한테 우호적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지금 이런 비트코인이나 이런 밈코인들, 알트코인들도 덩달아 지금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이 마가 트럼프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 트럼프 관련된, 이 트럼프 관련된 코인들 중 거의 일대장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런 원조급에 해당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마가 코인 앞으로 다가올 이런 폭등 구간 여러분들께 모두 소개해드리고 이 구간 여러분들 잡아 가셔가지고 높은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이에 따라서 놀랍게도 이 일론 머스크가 이 하루 전날에 이 트럼프의 거액을 베팅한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이렇게 트위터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로 이 트럼프 대통령을 전적으로 지지하며 이 그의 빠른 회복을 바란다라는 이렇게 발언으로 지금 이 일론 머스크 관련된 밈코인들 뿐만이 아니라 이 트럼프 관련된 밈코인들, 지금 현재 밈코인들 전부 이렇게 떡상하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가장 크게 떡상할, 가장 크게 폭등 구간이 찾아올 이 마가코인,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아직 크게 뛰어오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를 하신다면 충분히 이 고점에서 이 매도 타이밍 제가 잡아드려서 여러분들 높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와드린다고 말씀드렸고요. 이렇게 마가 트럼프 코인 현재 상장되어 있는 차트 확인해 보시면 이 최근까지는 이렇게 일직선상을 보여주는 이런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가요, 한번 이렇게 급등한 모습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급등 타이밍 여러분들이 놓치셨더라도 앞으로 이 무수히 많이 존재하는 이런 급등 타이밍과 앞으로 꾸준히 우상향을 그려줄 수 있는 그런 코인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십일월에 있을 미국 대선까지 충분히 큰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확실하게 이 당선이 확정이 됐을 때에는 그때는 이 몇 배로 더 뛰어오를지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이 가장 이 저점, 여러분들이 이 저점에서 가장 매수하기 좋은 이 적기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급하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이 급등 타이밍, 뭐 매수 매도 타이밍, 이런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무래도 제 영상 보시는 대부분 시청자분들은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은 이 평범하게 회사 다니시면서 시간이 틈틈이 나실 때마다 이런 코인들, 이런 코인들에 투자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해외 기사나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이러한 소식들, 이러한 정보들 빠르게 접하지 못하셔가지고 이러한 타이밍 굉장히 잡기가 어렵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이런 해외 기사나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소식, 정보들 빠르게 취합하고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급등 타이밍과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제가 여러분들 높은 수익 보실 수밖에 없도록 이러한 부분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마가코인 아직 구매 못하시거나 이 구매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까지도 제가 모든 정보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 금전적인 부분 십 원 한 장 들이지 않고 모든 정보 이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상단에 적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마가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이 이 마가 트럼프 코인 관련된 빠른 소식들과 이 구매 방법, 가장 빠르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과 앞으로 찾아올 이런 급등 타이밍, 매도 매수 타이밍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아까 말씀해 드렸, 말씀드렸던 이 airdrop 이벤트, 이 airdrop 비공개 코드까지 여러분들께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모든 소식 무료로 받아가셔가지고 높은 수익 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이렇게 오늘 마가 트럼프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렸고요. 앞으로 더 좋은 급등 밈코인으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이 마가 트럼프 관련해서 계속해서 영상 다뤄드릴 예정이니 제 영상 꼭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더 높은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